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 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영혼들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주님 우리 가운데 듣는 마음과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에 비추어 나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회개하고 감사하며 나아가 살아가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가운데 동일한 은혜로 부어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는 큰 문제입니다. 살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은 매우 강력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고 싶고 배불리 먹고 싶고 건강하고 싶습니다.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본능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피조물에는 아마도 모두 동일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삶이 잘 사는 삶인지, 어떻게 살아갈 때에 이 본능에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림에서 떠나 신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후 한 달 만에 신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난 15장에서는 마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어 원망을 했는데 이번에는 식량의 부족으로 하나님을 재차 원망하였습니다. 본문 2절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번에 식량의 부족으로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과 불만의 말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원망의 말을 하는 중에 애굽에서의 생활이 차라리 좋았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차라리 애굽에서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말까지 하였습니다. 이들은 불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애굽의 압제에 시달리며 하나님을 향해 구원해 달라고 부르짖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들이 진정으로 애굽에서 고기와 떡을 배불리 먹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바로의 강제 노역은 갈수록 심해졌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들은 지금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노예 신분으로 살면서 매일매일 강제 노역을 해야만 했던 이들이 날마다 스스로 부르짖으며 구원을 외쳤건만 불과 한 달 만에 강제 노역을 했던 시절이 그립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크다고 말할 수 있지만 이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직접 체험했던 자들입니다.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꼈던 자들이죠. 그럼에도 이들은 육체적 문제에 은혜를 잊었고 이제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자신들이 그토록 나가고 싶어 했던 곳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깊게 묵상하면서 내 삶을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 해결책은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과 원망으로 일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먹고 살 양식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양식은 일용할 양식이었습니다. 즉 하루를 먹을 양식을 날마다 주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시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광야에서의 삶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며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인생이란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문제라 여기는 먹고 사는 문제의 해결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녁에는 고기를, 아침에는 떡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게 책임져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지금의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분이 하나님이신 것과 한 달 전 고통받고 있었던 애굽 땅에서 구원하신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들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에 이르러서 약속하셨던 고기인 메추라기와 떡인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노예의 신분에서 구원해 주심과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주신 후에도 이들의 불평까지도 원망까지도 들어주시고 은혜를 다시 한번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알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용할 양식만 얻으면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하루 지키며 따르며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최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방법입니다. 15장에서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은 묵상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확인해야만 합니다. 나의 삶 속에서 쓴물이 단물로 바뀐 은혜와 하루하루 입히시고 먹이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현실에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누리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의 욕구가 그리고 필요가 채워졌음에도 욕심을 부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한 오멜씩 거두라고 말씀을 하시고 먹고 남은 것을 처리하라 하셨는데 아까워서 저장을 해둔 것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먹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말씀하셨고 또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셨지만 결국 또 다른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주려 죽겠다고 말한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양식을 내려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이들은 그것이 아까워서 버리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중을 위해서 남겨두었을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이 갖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깝던지 나중을 위하였던지 아니면 더 많이 갖고 싶었던지 어쨌든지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여전히 부족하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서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지요. 하지만 은혜를 맛보고도 여전히 욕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모습이 여전히 우리의 모습 가운데 숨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이런 우리의 삶을 그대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늘 부족하고 늘 만족하지 못하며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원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함이 그대로 거울처럼 비춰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고군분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각 개인의 삶 속에서 지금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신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삶의 문제보다 그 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채우심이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망의 소리를 들으시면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고 계심을 깨달으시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대속하심의 은혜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성령님의 이끄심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구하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면서도 순간순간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욕심과 불평으로 일관하며 다시 죄로 돌아가고자 했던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안에 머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이는 삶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광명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뉴질랜드 땅과 대한민국 땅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